네.
네.
됐죠?
네.
네, 내일 아침 연락드리고 계좌 돈 보내드릴게요. 다 찍으셨죠?
네, 아니, 사장님이 지금 뭐 때문에 어떤 잘못을 하셨고, 네.
어, 사고 날 뻔했고 제가 음주한 것 때문에 돈 보내드릴게요.
네. 네.
됐죠? 됐죠?
인정하셨고, 사장님은 죄값을 받으셔야 되고, 네.
네, 그러니까 됐죠? 어, 이제 동영상 찍으셨죠? 제가 내일 아침 연락드리고 보내드릴게요.
네.
뭐, 여기 친구분하고 이 친구 다 제가 계좌 받았으니까 보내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네. 네.
지금 찍으셨어요? 안 찍으셨어요?
네. 금액은 사장님이 지금 말씀을 해주세요.
아니, 그러니까, 어?
네.
아, 찍으셨어요? 안 찍으셨어요?
찍고 있어요.
어.
네. 금액은 사장님이 지금, 사장님이 말씀하세요.
어, 얼마나 보내드려요?
그거는 사, 제가 사장님한테 미션을 드린 거니까, 그거는.
예. 어, 저는 삼백.
네.
더 원하세요?
아니, 네.
아, 저는 삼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, 지금.
네, 사장님이
아, 더 원하시면 더 보내드릴게요. 얼마 원하시냐고.
천만 원 보내주세요, 그러면.
천만 원?
네. 그렇게는 안 되잖아요. 그쵸? 금액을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도 없는 거고.
얼마 원하시냐고, 그럼.
네. 아, 화내지 마시고요. 사장님이 잘못하신 거니까. 비접촉 사고였고, 그쵸?
그러니까요.
네.
그러니까 사고도 안 났고, 지금.
네.
아무것도 안 됐는데, 천만 원을 원하신다고?
천만 원을 원하는 게 아니고, 제가 미션을 드린 거잖아요, 사장님한테.
그러니까 삼백만 원 보내드릴게요.
삼백이면 사장님이 제 값을 충분히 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
뭐, 얼마 원하, 얼마나 원하시는 거예요?
아, 그럼 그냥 경찰 불러요.
네.
경찰 불러서 비접촉 사고니까 어쨌든 대인대로 받을게요. 그러니까 신고하시라고요, 그냥. 동영상 끊으셔도 돼요.
어 위협하고 이런 건 없었어요. 그러니까 저한테 했던 사람들은 위협하는 건 없었고 그냥 저것만 있었죠. "돈 안 주면 경찰에 자기가 자기들이 신고할 테니까 어 어떻게 여기서 경찰에 신고할래 아니면은 어 어떻게 뭐 말래." 뭐 이런 식이었죠.
음.
예. 그래서 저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어차피 음주는 한 상태니까 경찰 부르기는 그렇고 해서 어 이제 안 부르려고 했던 거 부분이고 저는.
음. 음 예.
그렇게 하니까 이제 얘네들이 이제 '아 이 사람도 어차피 신고하길 원하지 않으니까 돈이라도 뜯어내자. 어 이왕이면 많이 뜯어내자.' 이렇게 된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
음. 그렇죠.
그래 가지고 예 그래서 계속 돈 액수가 커지더라고요. 처음 이제 <laughs> 요구하는 액수들이. 처음에는 뭐 저기 뭐 이삼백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을 때 어 뭐 돈 "돈이 없어 보이는데 뭐 이거라도 줄 수 있겠냐." 그러다가 아 "돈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계좌번호 달라 그랬더니 오백만 원 부칠 수 있냐. 알았다 오백 줄게. 그러면 빨리 계좌번호 주고 가라. 됐는데 이제 거기에 계속 실랑이가 난 거예요, 저랑.
음.
예.
그러면 그 이제 그 천만 원 얘기 들으셨을 때는 어떠셨어요?
황당하죠.
차라리 그냥 제가 그냥 벌금 내고 그냥 제 죄값 그냥 치르고 노는 게 낫지. 그리고 그때 생각했던 게 그거였어요. 내가 만약에 이놈들한테 이 돈 주고 주면 분명히 딴 데 가서 또 한다. 이거는 이건 아니다. 그래서 바로 경찰청에 전화해가지고 파출소 전화 받아서 경찰 자진, 예, 제가 자진 신고하고 경찰 출동하게 한 거죠.
음.
그 요게 처음에 사건을 지, 예, 진행하게 된 건 그 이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날 동고 지역의 모 아파트에서 그 이제 신고가 들어왔는데, 서구 지역이죠. 서구 지역 그, 그 술집에서 이제 술을 먹고 동구 지역까지 이제 차량을 운행을 해서 주차장에 차를 세웠어요. 세웠는데 이 그 범인들이 그 피해자 차량을 뒤를 따라오면서 이제 비접촉 사고를 유발을 하는 식으로 해서 이제 따라와서 피해자가 차를 주차를 하니까 그 피해자가 앞에 가로막고 당신 때문에 사고가 날 뻔했다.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어? 술 냄새가 난다. 당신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. 그 합의금 명목으로 돈을 내놔라. 그러니까 이제 피해자가 삼백을 줄게. 그러니까 범인들이 천만 원을 달라. 또 옆에 있는 공범이 어 이거 경찰에 신고해서 사건 아마 이천 원 벌금 나올 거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돈을 갈취를 이렇게 하는 사례였습니다. 아, 그 범인들이 이제 계좌번호를 줬어요. 피해자한테. 그 이제 피해자가 그 받은 계좌를 이제 우리 경찰에 신고를 해서 계좌를 확인하다 보니까 이 사건에 이외에 다른 피해자들이 입금을 시킨 게 있어가지고 그 이제 돈을 어떤 명목으로 입금을 했나 했더니 여러 가지 성폭행 관련, 또 성관계 관련, 보험 사기 관련, 그 외에 이제 다른 갈취 사건이 많이 드러난 겁니다. 아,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사건이 이제 그 음주 그 갈취라든가 아니면 그 성관계 관련이라든가 이게 다른 사람들이 알으면 상당히 이제 본인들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치부가 드러나는 거고 사회생활하는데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그 경찰에 신고를 못해서 이 범인들이 그 범행 기간이 길었던 겁니다. 이 범인들이 이제 나이가 이십 대 초반했을 때는 그 범행을 해도 이제 그 갈취 금액이라든가 피해 금액을 몇십만 원 단위로 이렇게 했어요. 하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먹고 하다 보니까 이제 범죄도 지능화가 되고 이제 커지다 보니까 금액도 이제 백 단위에서 천 단위로 막 이렇게 커졌던 겁니다.